안녕하세요. 가투로캠퍼스 미국 주식 전문가 엘라김입니다. 오늘은 2020년 3월 19일 미국 증시 상황을 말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미국 지수와 비트코인을 보겠습니다. 오늘 미국 지수가 또 많이 떨어졌어요. 보시면은 지금 떨어지다가 막판에 반등으로 마감을 하긴 했거든요. 근데 보면 다우지수도 오늘 19,000선을 깼습니다. 그래서 18,917까지 내려갔다가 마감은 19,800으로 마감을 했어요. 이게 지금 하루 올랐다가 하루 내려갔다가 하루 올랐다 하루 내려갔다가 이런 장이 계속 반복되거든요. 투자에 각별히 유의하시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현금 갖고 있는 거 꼭 쥐고 계시라고. 그거만 지켜주시면 될 것 같고요. 보시면은 와, 이게 작년 9월이에요. 작년 9월에 25,000 포인트였는데 지금 19,000입니다. 지금은 현재 가격이 얼마죠? 이 정도면은 2016년대 가격이에요. 지금 더 떨어질 것 같은 가능성이 더 높아요. 15,000까지 내려갈 수 있다라고도 해요. 물론 그렇게 되면 안 되겠지만 아마 더 조치를 취할 것 같습니다. 주식시장을 일주일이나 한 달 이렇게 폐쇄를 할 수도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 지금 얘기가 나오거든요. 지금 이미 뉴욕 증권거래소는 다 폐쇄하고 온라인으로만 거래하게 했어요. 거기도 회사 개념이니까 재택근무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나스닥이 제일 덜 떨어졌어요. 지금 나스닥은 그나마 작년 1월달 가격 유지하고 있거든요. 이거는 아마 아이티 기업들 대부분이 현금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다른 기업들보다 그나마 떨어지는 하락폭이 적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오늘은 이상하게 비트코인이 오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보시면 오늘이죠. 4,000선을 안 뚫고 바로 5,300, 5,400 이렇게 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자금이 골드와 비트코인 요 두 가지로 몰릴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 보잉, 테이크투, 제너럴 밀스, 그리고 하나 더 추가하겠습니다. 포드입니다. 지금 보잉 같은 경우는 오늘만 또 17% 하락했어요. 엄청 하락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100달러 지지선 뚫고 89달러까지 내려갔었어요. 11시쯤에. 그리고 지금 101달러로 상승해서 마감을 하긴 했는데 지금 이런 말이 나와요. 항공사들 주가가 다 하락세잖아요. 그래서 나라에서 이제 국영기업으로 만들 수도 있다. 이런 말이 나오니까 보잉한테는 더 악재가 되는 거죠. 왜냐면은 주주들 같은 경우에는 국유화되면 좋지 않단 말이에요. 자기들 배당도 받아야 되고 막 그러는데 이게 나쁜 소식으로 추가되면서 마이너스 17% 더 하락을 했고, 이게 국유화가 되면 주가가, 그러니까 적정 주가가 100달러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보잉은 끝없이 하락 중입니다. 분명히 어제 그저께 120달러네, 엄청 싸네, 조금만 사볼까? 이래서 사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현금 갖고 계시라고 제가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으로 볼 게 포드입니다. 포드도 지금 4.5달러. 얘도 오늘 10% 하락했습니다. 4.5달러면 얼마나 쌉니까? 버거킹에서 햄버거 하나 가격이에요, 지금. 와, 이거 회복하는 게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올해 초 작년 말만 하더라도 9달러, 10달러 이랬는데 지금 마이너스 50%고요. 그래도 보잉보단 낫지만 이번 2009년 이때 금융위기하고 9.11 테러 때는 엄청 떨어지긴 했었어요. 근데 이때는 거의 모든 주식들이 다 그랬으니까. 그 다음으로 볼 게 테이크투입니다. 테이크투 같은 경우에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건 게임 회사거든요. 제가 2주 전쯤에 코로나 바이러스 테마주로 이런 게임 회사도 한번 눈여겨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던 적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이고요.
물론 다른 회사들, 다른 종목들이 다 떨어지는 것만큼 이것도 떨어지는 거는 피할 수가 없는데 하락세가 적어요. 보시면은 127달러가 최고점이었고 올해 지금은 106달러입니다. 지금 거의 그래봤자 25%, 30% 이렇게 하락한 셈인데 다른 회사들은 지금 엄청 하락하는데 이 회사가 별로 하락하지 않은 이유는 이 회사가 지금 빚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탄탄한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 지금 표를 봤을 때 재무제표를 보면요. 보시면 total debt 있거든요. 보시면은 2019년 없습니다. 분기별로 봐도 지금 빚이 없어요. 이 회사가. 그래서 보시면은 주가가 크게 하락을 안 하는 이유도 이런 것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 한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제너럴 밀스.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제가 탑픽스에서 이 곡물 관련 주식으로 추천글을 하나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 중에 얘가 하나예요. 많이 하락을 3월 초에 하긴 했었지만 금방 회복한 이유가 뭐냐면 지금 사람들이 다 비축한다 그러죠. 식품 같은 거. 그 수혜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코스트코, 월마트 이런 데서 파는 게 여기 제품인 거예요. 여기서 시리얼도 팔고 밀가루도 팔고 먹을 거는 다 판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회사가 있다 알고 넘어가시고요. 그 다음으로 리제네론, JNJ, 클로락스, XLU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리제네론은 이거는 제약회사입니다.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몇몇 제약회사들이 그 혜택을 보고 있어요. 이 회사도 그 중에 하나이고요. 근데 주가가 한 주에 지금 485달러 하고 있는데요. 보시면은 코로나 바이러스 치료제를 만든다고 지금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항체 개발을 했고 임상실험 들어갔다. 이렇게 지금 언론에서 발표를 하니까 이 회사 주식이 계속 오르는 거예요. 오늘은 코로나 바이러스 주식들 중에서도 가장 가능성이 있는 주식들, 이 회사나 아니면 길리어드가 많이 올랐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제너럴 밀스 같이 지금 제이엔제이도 소비재로서 지금 주가가 크게 떨어지지 않고 있어요.
오늘 1% 하락했어요. 선방한 거죠. 제이엔제이 여러 가지 생필품을 파니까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제이엔제이도 그렇고 1년짜리 그래프로 봤을 때 보시면은 2월 달에 150달러까지 상승을 했었다가 지금 하락하고 지금 다시 회복을 했어요. 이렇게까지 회복하기 쉽지 않습니다. 요즘은. 클로락스도 190달러. 지금 이 회사가 어떤 회사냐면은 일단은 우리나라에서 파는 유한락스 같은 이런 소독용품을 파는 회사인데요. 이거 말고도 화장실 청소 아니면 부엌 용품들 같은 것도 팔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지금 사람들이 마트에서 물건 사재기를 할 때 여기 물건도 많이 사고 있어요. 청소용품이죠. 이것도 세제 같은 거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소비재를 팔고 있는 회사들이 주가가 많이 상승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XLU 같은 경우에는 이 소비재 ETF거든요. 그래서 오늘 마이너스 4%긴 한데요. 지금 이 ETF도 더 크게 떨어질 것 같지는 않아요. 보시면은 다른 외부적인 요인으로 인해서 주가가 눌리는 건 어쩔 수 없겠지만 지금 이 어려운 시기가 지나고 나면 이 유틸리티, 이 소비재 회사들의 주가는 더 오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퀄컴하고 마이크론을 보겠습니다. 퀄컴은 많이 아시죠? 이거 반도체 회사인데요. 많이 떨어지지 않았어요. 90달러 하던 게 지금 60달러 하니까 30% 정도 하락을 하긴 했지만 다른 회사들보다 많이 안 떨어졌고요. 보시면 이게 작년 2월이에요. 이때는 50달러 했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IT 회사들, 테크놀로지 회사들 말씀드렸죠. 현금이 많아요. 그래서 다른 일반 회사들보다는 하락세에서 조금 더 버틸 수가 있고요. 마이크론도 비슷합니다.
그래서 1년 그래프를 봤을 때 물론 얘도 50% 정도 하락은 하긴 했어요. 그치만 옛날에 마이크론이 한번 더 하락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2016년에 마이크론은 9달러까지 했던 종목이에요. 근데 지금 34달러 하고 있으니까 보시면 크게 하락한 건 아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지금 2019년 6월 가격, 2019년 1월 이때 가격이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보다 크게 떨어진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때 많이 높았어요. 60달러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 요때 이 하반기 이때는 모든 미국 주식들이 다 상승세였죠. 그래서 주가가 같이 견인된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는 그래서 이 테크놀로지 종목들은 하락세가 조금 다른 종목들보다 덜하고 나중에 상승을 더 많이 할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내일도 다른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